성경 기초 시리즈 7강 복습입니다. 하나님께 범죄한 이스라엘의 역사라는 제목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가 중요한 은혜의 말씀을 나누었으면 합니다. 자, 그래서 7강 2에서 이번에는 어떤 부분을 나누고자 하면 가나안 땅에 여러 우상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했던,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범죄하게 만들었던 여러 우상들이 있습니다. 그걸 제가 쭉 한번 나열할 테니까 들어본 이름들이 꽤 많을 거예요. 그들이 어떤 신이었고 왜 빠졌는지를 조금 우리가 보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요약을 좀 해야 되겠죠. 우리가 이제 7강을 보는데 7강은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중요하게 생각되는 사사시대와 왕정시대입니다. 사실은 이스라엘 나라가 이제 이 땅에 정착해서 살았던 중요한 시대가 사사시대, 그리고 또 뭡니까? 이게 그 350년간, 또 왕정시대 또한 300 몇십 년간, 거의 한 700년 가까이 시간이 그곳에서 있었단 말입니다. 그 시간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사사시대 또 왕정시대, 그러는 중에 하나님이 언약의 흐름을 계속적으로 언약의 백성들을 통해서 이어갔다는 이야기들을 우리가 나누게 되었습니다. 근데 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속에서 우상을 숭배했잖아요. 우상을 숭배하게 된 데는 이 가나안 땅에 여러 우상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사진을 보면 좋겠지만 그냥 이름 정도만 알아도 될 것 같아요. 엘이라는 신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로 말하면 엘로힘은 하나님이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로 말하면 우리나라에 하느님이라는 하늘 사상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어디서부터 거슬러 올라가냐면 하나님께로 거슬러 올라가요. 근데 그게 어느 날 한참을 지나고 나니까 우리나라에는 그냥 하늘에 있는 신은 하느님, 또 뭡니까? 바다에 있는 신, 땅에 있는 신, 또 사람들의 또 아이를 점지해주는 삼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느님, 이렇게 이름들이 계속 붙기 시작한 거예요. 거기에 이제 뭡니까? 그냥 우리가 보통 하느님, 하느님 이렇게 됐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그 당시에 이 엘이라는 신은 성경에는 언급이 없지만 가나안의 만신전에서 최고의 지위를 차지한 그런 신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보통 뭐 옥황상제처럼 최고의 이제 어떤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이 엘, 제가 이불로 이 엘을 썼는데, 그러니까 더 사실은 이게 뭐냐면 보통 명사로 사용되면 이방신 중에 하나로 보게 되고요. 이거를 고유 명사로 쓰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으로 보게 되는 겁니다. 그 당시에 이미 셈족이나 이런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엘이라는 신이 있었다라고 그냥 아, 신 중에 하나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있었다는 거죠. 근데 왜 이게 중요하냐 그러면요. 그 다음 신이 아세라예요. 아세라.
많이 들어봤죠. 이 아세라는 이 엘의 아내이고 가나안 신들의 어머니 신이라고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알을 낳았던 신이 누구냐? 아세라예요. 그러니까 바알이 엘과 아세라 사이에서 바알이 나와요. 근데 나중에는 이 바알과 또 성관계를 가지는 게 또 누구냐? 이 바로 이 아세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세라가 이 누구와요? 바알과 또 신관계를 맺으면서 같이 신전에서 숭배되었던 그런 신이에요. 그래서 아세라가 바알을 유혹해서 성관계를 맺었다라고 이렇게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알과 아세라 그럴 때 그 아세라가 바로 이 아세라인데 원래는 누구의 부인이라고요? 엘의 부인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런 거 들어보니까 비슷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리스 신화에 있죠. 제우스가 있고 비너스가 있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똑같은 이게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누구의 개착이냐 그러면 정확하게 좀 보면은 함의 후손인 가나안인들에 의해서 신들이 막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되게 위험한 부분인데 신들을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의도적으로. 왜죠? 유일성을 깨버리려고. 유일신 하나님을 깨려고 여러 신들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꼭 인간관계처럼 누구와 누구 사이에서 누가 태어났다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나오는 게 뭡니까? 바알이에요. 바알. 이 바알이요. 좀 있으면 나오지만 여러 나라로 가면서 이름이 조금씩 바뀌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주인 또는 소유주라는 그런 의미인데요. 폭풍의 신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어떤 바람을 다스리는 그런 하나님이죠. 그러니까 엘과 아세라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인데 농토와 이 농토의 소출을 주관하는 신이에요. 그러니까 농사를 지으려면 누구를 믿어야 됩니까? 바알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가나안에는 바알신, 그 주위에는 바알신을 숭배할 수밖에 없는 게 풍요롭게 소출을 많이 나게 하는 신이 누구다? 이 바알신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많이 숭배했던 신이 이 바알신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나오는 게 아스다롯입니다. 아스다롯. 풍요의 여신이라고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요. 또 전쟁의 여신으로 나옵니다. 이 가나안 신화를 보면요. 바알이 바다와 강의 신, 나중에 이제 그 이름이 나오는데요. 그게 이제 얌인데 그 얌이라는 신과 싸울 때에 바알을 도와줬던 신이 누구냐? 아스다롯이라는 이 신이라는 거예요. 이게 가나안 신화에 나오는 거예요. 사랑과 생산의 이 여신으로 솔로몬도 이 아스다롯을 숭배하게 됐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신들이 이제 있었던 거죠. 그리고 다음에 이제 바알 브릿입니다. 이제 이 바알 브릿은요, 바알의 신의 일종인데 세계민들이 믿었던 바알의 신이 누굽니까? 바알 브릿이에요. 그래서 이걸 엘 브릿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그러니까 조금 변질되기 시작하죠. 예를 들면, 자, 제가 우리 옛날에 그런 얘기 했는데 저기 저 외삼촌, 그러니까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갔는데 거기도 하나님을 믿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을 믿는 그 신이 뭘로 바뀌어졌냐니까 드라빔이라는 우상으로 바뀌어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처럼 이렇게 조금씩 자꾸 바뀌어가는데 여기는 뭘로 바뀌었다고요? 엘브릿이라는 바알 브릿으로, 계약의 신으로 이 세계민들은 믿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뭐냐? 바알 부올이죠. 이거는 시작의 주라는 뜻인데요. 모압인들이 주로 이렇게 뭡니까? 섬기던 바알 신이에요. 그래서 부올이라고 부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어딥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다 와가지고 어떤 일이 벌어지죠? 이 바알 부올, 다시 말하면 발람의 꾀에 의해서 이 우상을 숭배하고 여자들하고 성관계를 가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타락이 일어나잖아요. 그게 이제 이 바알 부올 때문이다라고 하는 게 이 신 때문에 그랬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여러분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바알세불 들어보셨죠? 그죠? 이거는 파리의 주라고 하는 그런 건데요. 블레셋인들에게서 바알의 신이 변질된 거예요. 그러니까 블레셋인들이 섬기는 바알 신의 이름을 뭐라고 한다고요? 바알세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신약에서 이 바알세불이라는 이름이 많이 불려졌는데 귀신들의 왕이라고, 그러니까 사실은 사단의 별칭으로 이 바알세불이라는 이름이 불려진다 그랬잖아요. 이게 어디라고요? 저 블레셋 쪽에 있는 바로 그 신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덟 번째 몰렉입니다. 몰렉. 이 몰렉은요, 몰록이라고 하기도 하고 밀곰이라고 하기도 하고 말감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암몬 족속의 국가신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땅이 있으면 이스라엘 땅을 바라봤을 때 오른쪽에, 그러니까 다시 이 요단강을 건너서 오른쪽에 요르단이라는 나라예요. 요르단이라는 나라는 세 개 부족만 알면 돼요. 이게 뭡니까? 밑에가 에돔입니다. 에서의 후손. 그리고 모압이고 암몬이에요. 요 세 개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 세 개 족속만 알면 요르단은 거의 다 안다고 보면 돼요. 그럼 이 암몬이라고 하는 것은 요쪽 편에, 요단 동쪽 편에 있었던 나라를 말하는 겁니다. 그 나라의 국가신이 몰렉인데요. 황소 머리를 하고 있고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는 신인데요. 어린아이를 희생제물로 바쳐야 돼요. 그래서 성경에 몰렉에게 아이를 주지 말라고 주님께서 미리 말씀을 하셨어요. 이유가 뭡니까? 그래야 복을 받는다. 그래서 어찌 보면 입다가 자기 딸을 바치는 이런 행위들이 이런 요단 동편 쪽에서 있는 그런 사람을 인신제물로 드리는 그런 부분 때문에 온 겁니다. 또 있어요. 그 다음 신이 뭐냐? 들어봤을 겁니다. 그모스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모압인들이 섬기는 국가신이에요. 그러니까 암몬의 몰렉처럼 여기도 어린아이를 희생제물로 바쳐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몰렉이나 그모스는 성경에 나오는 이름인데 이들은 다 뭐요? 어린아이들을 희생제물로 바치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이게요, 저 미국이나 이런 데는 암암리에 아이를 바치는 그런 종교들이 아직도 남아있다라고 하잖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 들어봤을 겁니다. 다곤. 이 다곤 신인데요. 이것은요, 사람의 머리와 물고기의 몸통을 지닌 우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블레셋인의 이 대표적인 신인데, 이게 원래 블레셋은 해양민족이에요. 해양민족이다 보니까 그들의 신이 머리는 사람 얼굴이고 몸은 이제 뭡니까? 물고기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엘리 대제사장 시대 때 뭘 뺏겼냐 그러면 언약궤를 뺏긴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언약궤를 다곤 신전에 놔뒀는데 다곤 신전에 머리가 박살나서 이렇게 이제 떨어져 있었죠. 그것에 이 다곤 신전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다곤이라는 이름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가나안으로 유입되면서요, 수확을 주관하는 곡물의 신으로 숭배하게 되었대요. 이게. 그리고 이제 11번째입니다. 뭐가 나오냐면 못이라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말은 이제 못처럼 보이죠. 못인데요. 성경에는 언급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름 가뭄과 죽음을 주관하는 신입니다. 우리말하면 뭐 저승사자처럼 그런 신과 같은 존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뭡니까? 얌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까 이것도 성경에 언급되진 않았는데요. 바다와 강의 신인 바알과 겨룬 신이 누구였냐? 이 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바다와 강의 신으로서 저 땅과 이 바람의 신이었던 바알과 겨루었던 그런 신이 얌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이게 이제 엄청나게 종교가 많잖아요. 많은 신들이 있죠. 이게 지금 다 가나안 땅에 유입돼서 가나안 땅에서 이들을 섬겼다는 거예요. 조그마한 나라잖아요. 경상남북도보다 작은 나라인데 한 강원도만 하거든요. 그 나라에 이렇게 많은 신들이 있는 거예요. 하긴 뭐 일본에는 800만 개의 우상이 있다고 하니까 뭐 그에 비하면 많지는 않을 수 있겠죠. 근데 갈수록 자꾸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가나안 종교의 특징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가나안 종교, 자기들은 종교잖아요. 그죠? 자기들은 자기들의 신체계죠. 우리가 볼 때는 우상인데 그들은 종교지 않습니까? 어떤 신의 특징이 있느냐? 다신론인 거예요. 지역에 따라서 종족에 따라서 각기 다른 많은 신들이 섬겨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의 신을 만들고 이게 우리 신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정도가 아니라 주변 국가의 신들까지 받아들여서 신들이 갈수록 자꾸 많아진 거예요. 저 신이 좋다면 저 신을 섬기는 거예요. 저 신이 좋다면 저 신을 섬기는 거예요. 마치 바울이 아테네를 가보니까 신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런데 어떤 형상이 있는데 알지 못하는 신이라는 이름이 있는 거예요. 야, 어떻게 신을 섬기다가 이름도 모르는 신을 섬기느냐. 그냥 뭔 신이 있겠지라고 하면서 섬기고 있었던 거예요. 그 정도로 이렇게 사람들은요, 뭔가 복을 준다 그러면, 나한테 유익이 된다 그러면은 어떤 신이든, 그래서 보면은 그러잖아요. 아이고 하나님 아니, 아이고 하나님, 부처님, 뭐 알라신, 뭐 어쨌든 나한테 도움되는 모든 신이요 이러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사람들의 모습인 거죠. 두 번째는요, 형상을 만들어서 숭배를 해요. 그러니까 자꾸 이스라엘 백성도 형상을 원했던 거죠. 그러니까 뭔가 보고 믿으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 종교는요, 다 형상을 만들어 숭배하는 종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나안 땅에 있는 그런 많은 그런 종교들도 자신의 신을 형상화해가지고 그것에 이제 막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세라는요, 나체의 여신이에요. 그리고 바알은 황소의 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상들을 만들어서 우리 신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이 종교가요, 자연현상과 이렇게 밀접한 연관성을 좀 가지고 있어요. 좀 오타가 있는데요. 자연현상과 그러니까 막 바람이 필요하거나 비가 필요하거나 그 당시 기후가 이스라엘은 좀 특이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기후를 주관해주고 좀 열어달라고 그런 신들이 자꾸 만들어지고 그 속에서 이제 뭐냐, 기복신앙이나 뭔가 미신 같은 것들이 생기게 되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그리고 이제 뭐냐, 네 번째가 이제 기복 종교예요. 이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많이 이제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럼 뭐가 이 기복 신앙의 문제가 뭐냐 그러면요, 기복 종교가 도덕적 요구가 필요 없어요. 하나님을 믿을 때는요, 도덕적 요구가 막 이게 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뭐 하지 마라, 뭐 해라, 뭐를 지켜라, 뭔 하지 마라, 이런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건 도덕적 요구가 없어요. 근데 심지어 그 정도가 아니라 신을 달래기 위해서는 성적 행위도 해야 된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어떤 거냐면요, 자기들이 이렇게 해요. 바알이라는 신은요, 관음증이 있대요. 관음증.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남녀가 섹스하는 모습을 보면 흥분이 돼서 비를 내리거나 바람을 불어서 농사를 잘 짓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신과 여신이 그 신전에서 그룹 섹스를 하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바알 신이 기뻐가지고 뭐를 내린다는 거죠? 비를 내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뭐 남자뿐만 여자들이 그 성행위에 또 쾌락을 느끼면 일부러 그걸 또 찾아서 하게 되잖아요. 뭐 때문에요? 자기 육신적인 만족 때문에. 그러니까 금욕을 하는 그런 여호와보다는 뭐죠? 아무 여자하고나 쉽게 편하게 남자하고 할 수 있는 이 종교가 더 나은 거예요. 왜? 도덕적으로 잘못됐다라고 말하지 않으니까.
심지어 그 가나안 정복할 때요, 어떤 일이 있었냐 그러면 어떤 이방나라를 치는데요, 한 번도 남자하고 성관계를 가지지 않는 아이들은 살려두는데 가진 사람은 다 죽이게끔 해요. 왜? 이 맛을 본, 그러니까 그 음란하고 악한 성적인 것을 맛본 사람들은 그걸 또 찾게 된다고 그걸 막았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도덕적 어떤 그런 요구가 필요치 않았던 게 기복신앙이에요. 두 번째는요, 신과의 인격적 관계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필요만 채우면 되는 거예요. 내게 필요한 거를 채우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분과 대화하고 그분과 인격적으로 내가 내 마음을 존중해주고 이런 개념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복을 위해서 이 사람, 이 신이 좋으면 이 신 섬기고 저 신이 좋으면 저 신을 섬기는 거예요. 그런 식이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스라엘이 가나안 우상숭배에 빠진 이유가 뭐겠습니까? 당연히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이 풍요의 원인에 대한 관심이 있는 거예요. 어떻게 여기는 젖과 꿀이 흐르게 잘 살지? 뭐에 관심? 뭐 때문에 그럴까? 왜냐하면 자기들은요, 일종의 유목민 같은 거예요. 완전 유목민은 아니지만 돌아다니는 유목민, 다시 말하면 목축업을 하는 그런 존재인데, 이제 뭡니까? 농업인으로서 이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풍요로움과 안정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 그러려고 하니까 그 땅의 신들의 관심이 이제 가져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또 이제 뭐가 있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가나안인들의 신화적 세계관에 영향을 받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잘 먹고 잘 살고 안정되려고 뭘 합니까? 그 나라의 신들을 배웠는데 나중에는 그 신화적 세계관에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농사를 잘 짓고 막 이런 것들을 하면서 이제 그게 빠져가지고 그 이상한 것에 맛보게 된 거예요. 음란하고 이렇게 탐욕스러운 것에 이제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 신앙의 핵심에는 또 뭐가 있느냐? 세 번째죠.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부재된 거예요. 이게 가장 저는 원인이라고 봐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제대로 안다면 나는 너희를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인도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그 정도가 아니라 나는 이 세상을 만들었고 이 세상의 모든 질서를 만든 참신이다 라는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신앙이 있으면 다행인 거예요. 참 안타까운 게요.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이 태어나실 그 당시에 로마인들이나 헬라인들이 그러니까 유대교로 개종하는 일들이 꽤 많았대요. 왜 꽤 많았냐 그러면 그들은 너무 비인격적이고 너무 음란하고 탐욕스러운 이 종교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찾다 보니까 유대교의 유일신에 관심이 생긴 거야. 어? 저 신은 고고하네. 참 좋네. 우리가 믿는 이 신들하고는 차원이 다르네. 그래서 유대교로 개종을 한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데 오히려 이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하고 너희들은 내 백성이다라고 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히려 뭐죠? 자기들이 믿는 참신을 벗어버리고 어디로 갑니까? 이 음란하고 탐욕적이고 타락이 되는 그런 신들을 찾아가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이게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자 해답이다라고 하는 사람 중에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부재한 사람이 있어요. 아, 그냥 나한테 내 인생이 답이 된다 하더라 라고 믿는 거예요. 그건 다른 개념이에요. 뭐부터 돼야 된다고요? 아, 근본이다. 진짜 창조 원리를 제대로 알고 하나님이 만드신 내가 그 피조물인 인간이라는 걸 제대로 안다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회복되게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게 회복되길 원하시는 겁니다. 자, 메시지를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범죄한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려면 가나안 땅에 있었던 뭐를 봐야 된단 말입니까? 우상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들을 타락시키고 그들에게 영향을 줬던 많은 가나안 땅에. 그런데 이들을 사실은요, 몰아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못 몰아낸 거예요. 왜 못 몰아냈습니까? 저들을 가만히 놔두면 자기들에게 뭐가 됩니까? 노예가 되고 자기들의 일을 대신해 줄 거니까 내가 편할 거라고 생각하고 놔뒀는데 그들이 섬기는 신들, 그들의 그 영향들을 그대로 받아가지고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 되어졌다는 거예요. 거기에 이렇게 많은 신들, 주로 나오죠. 바알, 아세라, 아스다롯 이런 신들이 자꾸 형태를 바꿔가면서 여러 나라, 여러 시대마다 바뀌어져 갔다고 보시면 돼요. 이 영향을 우리는 지금 벗어나야 돼요. 우리 시대에도요, 다신론이잖아요. 야, 하나님만 신이냐? 여러분, 이 지금 종교 통합처럼 모든 것들을 다 통합하고 융합하는 데는요, 야, 다 세계관을 인정해. 너희 세계관 인정하고 이 세계관 인정하고 다 인정하는 거야. 이런 시대가 되어져가는 거야. 융합이고 통합이잖아요. 근데 이때 문제가 오는 거예요. 제가 절에 가서 이렇게 불교 대학에서 강의를 했던 적이 있다 그랬잖아요. 거기에 가서 제가 하나님 만나는 길을 강의하고 천국에 대한 강의 두 강의를 했단 말입니다. 근데 거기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스님은 좀 종교다원론 같아요. 다 인정하는 분이에요. 저는 그랬어요. 거기 있는 많은 불자들하고 그 불자 중에서도 교회 다니다가 불자가 된 사람들도 있어요.
저는 성경이 맞다면 불경이 틀렸다고 생각되고 불경이 맞다면 성경이 틀렸다고 생각한다. 나는 내가 믿는 이 성경이 맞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스님이 나는 내 마음에 할 수만 있으면 예수 믿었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 장소에서. 근데 제가 스님하고 1대1로 얘기할 때도 뭐라 그랬냐 그러면 이게 둘 다 맞는 건 없다. 맞으면 틀린 거고 틀리면 맞은 거다. 이게 반대일 수밖에 없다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자꾸 사람들은요, 상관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다신론인 거예요. 다신론. 이 시대에서 우리는 오직 유일한 하나님만 믿고 오히려 세상에 물들지 않는 좁은 문을 향해서 달려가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계속 볼수록 아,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과 이 기독교의 올바른 신앙이 맞구나 라는 것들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응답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